안녕하세요 여러분, 거짓말 사냥꾼입니다. 오늘은 임포스터로 어떻게 승리를 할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식당을 한 바퀴 돌아주고 쓰레기 버리는 척하면서 전기를 꺼줍니다. 그리고 오른 동선으로 가서 킬을 한번 해주면 되죠. 항해실엔 없고 밑에는 있겠지. 밑에도 없네. 이때 통신실 다운로드가 가장 미션 하는 척하기 좋은 거죠. 시간을 잘 지켜줘야 됩니다. 지금 파랑이 왔네. 애들이 많이 왔고 왼쪽 동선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식당도 한 명, 빨강 무기고 한 명, CC가 켜져 있다. 기억해주고 왼쪽 아래 동선 빨강 지금이다! 숑! 초록 방금이 올라갔죠. 바로 누가 신고했나? 같은 팀 인포가 신고를 했네. 그러면 아마 시민이랑 같이 와서 같이 신고를 했나봐. 검정이랑 갈색이랑 같이 봤나봐. 갈색이 벤트 탄 것까지 말했고 검정이 갈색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판 업보가 있기 때문에 퍼블 당할 줄 알고 사렸습니다. 라고 어필을 해줍니다. 노랑은 초록을 의심하고 있고, 근데 갈색이 상부에서 왔다 그랬는데 검정이랑 보라가 항해실에서 왔다고 동선이 안 맞아. 갈색이 거짓말 하는 게 걸렸지. 흰색도 갈색 의심하고 검정 나의 가리라고 확신을 했네. 근데 이 와중에 초록은 먼저 본인을 의심한 노랑을 역으로 의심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노랑으로 가면 된다. 그러면 초록 인포 2명, 이렇게 해서 3명이 노랑을 뽑으니까 이제 갈색이 죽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투표수가 동점만 돼도 살 수 있으니까. 근데 뭐야? 왜 갑자기 갈색이 내가 벤트 탔대. 민트 벤트래. 왜 갑자기 손절을 한 거지? 이해할 수가 없네. 자기가 죽을 줄 알고 그랬나? 자기가 킬한 게 아닌데 이제 억울해서 갑자기 나를 손절을 한 것 같은데.
굳이 손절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트롤인가? 이상하네. 봐봐. 노랑이 일단 죽습니다. 불쌍한 노랑이. 자, 이러면 최대한 킬하고. 아니! 이거 지금 원자로 사보 터트리고 더블 킬하면 이기거든요. 와, 이거를 트롤이네. 갈색이 트롤입니다. 야, 진짜 이건 너무나 어리석은 사보였다. 그리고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계속 나를 손절한다. 하하. 일단 흰색이 이제 이머를 눌렀으니까 흰색은 다들 확실하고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아까 애꿎은 노랑을 의심한 초록을 의심하고 있지. 일단 갈색은 확실하게 임포스터로 다들 갑니다. 이렇게 임포가 나를 손절할 때는 오히려 역으로 임포 확실한 애가 나를 모니까 나는 오히려 확실한 시민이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흰색이 민트와 초록인가? <laughs> 그치, 갈색이 계속 나를 모니까 난 아니다. 이렇게 계속 어필을 해줘야 되고, 일단 흰색은 거의 확시니까. <laughs> 전판에도 임포 해가지고 살짝 애들이 나 의심하고 있다. 얘가 트롤인데 죽은 임포가 사보만 안 써도 할만하거든요, 아직은. 아, 참. 사보를 쓰지 말아야 되는데. 킬쿨이 아직 10초 넘게 남았습니다. 지금 흰색이랑 죽이지 말고 호감작을 해주는 거야. 같이 미션을 했고 안 죽였다. 킬각이 있었음에도 안 죽였다. 이게 나중에 좀 회의할 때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식당 둘이고. 와, 봐봐. 지금 죽은 임포가 멋대로 쓸데없이 사보를 쓰잖아요. CC에 있는데 창고 문을 왜 닫냐고, 창고 문을. 아, 어이가 없네. 이런 건 원래 CC 먼저 처리를 해줘야 편한데. 근데 바로 이머를 눌렀다? 왜 눌렀지?
오, 나왔다. 같은 팀 트롤한 임포가 나왔어요. 이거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사보를 쓰면서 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검정이 혹시 킬 났을까봐 이제 이머를 눌렀네. 검정이 어느 정도 잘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신중하게 킬을 하는 게 중요하지, 이렇게 막 혼자 남았다고 막 급하게 하면 안 돼요. 내가 지도 보는 거를 애들이 많이 봤기 때문에 지금 일단 초록이 의심을 받을 거예요, 아마. 하양은 아까 호감작 해놨으니까 살려두고 다른 애들을 죽여야겠습니다. 근데 검정이 추리를 좀 잘 하는 편이라 웬만하면 검정을 죽여야 돼요. 아, 초록은 또 나를 의심하고 있네. 다 붙어 다니고 막 둘둘 해서 CC 보고 지도 보고 이러면은 힘드니까 그 전에 죽여야 됩니다. 우선은 미션 하는 척을 좀 해주고, 아까 통신실 다운로드 하는 척 하는 거 본 친구들이 없어. 그래서 또 해도 돼요. 킬 쿨이 안 됐으니까 좀 이따가 전기실 불을 끄고 해보겠습니다. CC실 켜져 있는데 지금! 그렇지. 전기 꺼져서 못 봤지. 초록이 지금 전기 켜고 오른쪽으로만 안 나가면은 완벽한 알리바이야. 좋았고, 보라 왼쪽에서 왔고, 아, 근데 초록이 오른쪽으로 가버렸어. 그러면 흰색이랑 차라리 호감작을 미리 해두는 게 낫지. CC 같이 봤는데, 그래, 문 닫고 초록이 나 의심한다. 확실하게, 확실히 미션 하는 척 해주다가 이거는 빨리 사보 터트리고 킬 해주는 게 나아. 그 방법밖에 없어요. 일단 흰색을 잘 구워 삶아놨기 때문에 좋았고, 위에서 킬을 해줘야지. 좋아! 아, 근데 걸렸네, 역시. 과연! 뭐라고 말할까? 흰색이, 아, 검정 시체를 봤죠. 보라는 당연히, 보라 입장에서는 나를 의심할 수밖에 없지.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까 흰색한테 오지게 호감작을 해놨다.
그쵸. 흰색은 보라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흰색은 아까 관리실에서랑 CC실에서랑 계속 나랑 같이 있었는데 이제 킬이 안 났으니까 서로를 믿을 수가 있는 거죠. 호감작의 중요성. 그리고 이제 이번 킬도 동선상 하양이는 아래로 갔기 때문에 보라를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아하, 근데 보라가 미안하게도 니값을 하네. 보라 닉네임이 목린이라서 이제 채팅도 막 제대로 잘 못하고, 이거는 흰색이 보라 뽑을 확률이 높겠는데, 하양이한테 확실하게 보라 같다고 계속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하양이가 인포면은 오히려 내가 진작 죽었을 텐데 안 죽었다. 그러니까 보라밖에 없다 하고 보라를 뽑아줍니다. 흰색아, 역시 흰색이는 우리 편이었습니다. 불쌍한 보라 승리! 좋구요. 아, 트롤 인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완전 캐리 승리했습니다. 친풀이냐고 의심하고 이제 민트 안 믿는데 하양이가. <laughs> 좋아요와 구독 요청드립니다. 좋구요.